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비가 참 자주 옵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에 접어들었는데요. 참 장마철만 되면 좀 눅눅하고 답답하고 장마철에 주의해야 할 것 무엇이 있을까요? 어머니들이 벌써 딱 생각하는 게 식중독 딱 나옵니다. 식중독. 그래서 오늘 제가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3대 수칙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어머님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특히 남자들 손 씻으세요. 손 씻으세요. 네. 그다음에 다 끓여 먹고 익혀 먹는 거 전부 또 어머님들이 또 하실 일이지요. 자, 그럼 모두가 건강한 여름 나기를 바라면서 울산시대 다 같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이번 한 주 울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키워드로 확인해 보시죠. 5위는 인상입니다. 7월부터 울산 상수도 요금이 11년 만에 인상됩니다. 하반기에는 버스 요금도 오를 전망인데요. 전기요금이 3분기 한시적으로 동결됐다고는 하지만 각종 공공요금 인상 소식에 시민들의 한숨은 늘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4위는 자동 결제입니다. 울산시가 공영주차장 주차요금이 자동으로 결제되는 지갑 없는 주차장 체계 구축 사업을 완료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갑 없는 주차장은 회원 가입을 통해서 결제 신용카드를 등록할 경우 자동으로 감면사항을 반영해서 결제가 이뤄지는 시스템인데요. 울산시는 25곳에 우선 도입한 이후 지역 전체 공영주차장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3위는 시작입니다. 큰 비가 올 때마다 물에 잠기는 상습 침수 지역 주민들에게 장마는 큰 걱정거리인데요. 올해 침수를 막기 위한 재해 예방시설 공사는 잘 마무리가 됐을까요? 결론은 아니다인데요. 지자체는 설계부터 준공까지 상당한 시일이 걸리고 또 주민 민원까지 이어지면 속도를 내는데 한계가 있다는 입장이지만 피해가 발생하고 복구를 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비로 인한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루빨리 공사가 잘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다음 키워드는 민폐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해수욕장이나 해변에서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부 캠핑족들의 행태에 캠핑족이 아닌 민폐족이란 말이 생겨났습니다. 공용 수도를 끌어다 쓰는 것도 부족해서 캠핑카 장기 주차까지 불편사항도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모두가 즐거워야 할 피서지, 캠핑 예절이 절실해 보입니다.
화제 키워드 1위는 발견입니다. 지난 22일 울산의 한 아파트 쓰레기 분리수거장에서 영아 시신이 발견돼 모두를 놀라게 한 사건이 있었죠. 이 발견 당시 아기 시신은 키 50cm, 몸무게 800g의 미숙아였다고 하는데요. 과연 아기를 버린 범인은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자세히 알아보시죠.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관련 소식을 깔끔하고 정확한 우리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이 최근 전국적으로 영아 유기 사건이 잇따르면서 정말 많은 국민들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참 말이 안 나오고 생각하기도 싫고. 근데 말이죠, 울산에서도 참 답답합니다. 울산에서도 숨진 영아가 발견됐다고요?
네, 지난 22일 울산의 한 아파트 쓰레기장에서 이 남자아이 시신이 발견이 됐습니다.
아하.
이 영아 시신을 발견한 게 처음으로 발견한 게 이제 환경미화원이었고요. 새벽에 일을 하다가 이제 발견이 됐는데 제가 오늘 영아 유기 사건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저도 사실은 얘기를 하기도 전에 가슴이 좀 참 먹먹합니다. 네.
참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또 생각하기도 싫은 일이 일어났는데, 환경미화원이 이제 새벽에 일을 하다가 영아 시신을 발견했으면 새벽이면은 어둑어둑해서 잘 안 보였을 텐데 말이죠.
네.
이 관련해서 영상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영상.
네, 영상 준비했는데요.
예, 예.
네, 발견한 시간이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아, 캄캄하군요.
예, 캄캄하죠. 네.
네. 지금 쓰레기 수거 작업이 한창일 때인데, 여기서 이럴 때 발견이 됐다는 겁니까?
예, 아파트 단지에 쓰레기 수거함이 있잖아요. 이 수거함을 청소차에 비우는 과정에서 발견이 됐는데요.
네네. 네.
지금 보시면 환경미화원이 어딘가에 좀 전화를 걸고 있죠. 예, 경찰에 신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발견 다음에 경찰에 다 신고를 했구나. 그럼, 야, 이 환경미화원 이분 처음 봤을 때가 얼마나 놀랬을까, 그죠?
네, 이게 그 아이를 발견했을 당시에 얼마나 작았냐면요. 키가 50cm밖에 안 됐고요. 몸무게가 800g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800g?
네, 너무 작았기 때문에 이 처음 발견하신 분이 아기인 줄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 쓰레기 수거업체 관계자 인터뷰를 들어보시죠.
오호.
청소차에 부었는데 붓고 보니까 거기에 이제 아기가 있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아기인 줄 모르고 이제 치킨 같은 거 버린 줄 알고 청소차에 다시 밀어 넣으려고 보니까 이제 아기여서 바로 신고를 한 거고.
아이고. 와, 충격이네.
아, 이렇게라도 발견된 게 다행입니다. 예. 만약 이분이 발견을 못했다면은 이 사건은 영원히 묻힐 뻔한 거 아닙니까?
네, 아마 이분들이 이 발견을 하지 못했다라면 이번 사건은 영영 묻혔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참 마음이 아프네요. 한편으로는 또 이분한테 발견된 게 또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이제부터는 유기한 부모를 찾아내는 일이 중요해 보이는데 경찰이 이 부모를 찾아냈나요?
사실 경찰이 이 아기를 유기한 용의자를 찾기 위해서요, 주변 이 CCTV 영상을 분석을 하기도 했고 또 산부인과 진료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특별한 단서를 찾지를 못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사건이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우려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아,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 다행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기 엄마가 이 사건 닷새 만에 경찰에 자수를 해서 지금 경찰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아, 그 아기 엄마 찾기 전에 먼저 이 아기 엄마가 내가 아이를 버렸어요, 이렇게 자수를 했다는 얘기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아기 엄마는 10대 후반의 여성으로 확인이 됐고요.
아이고, 어리구나.
27일에 경찰서에 찾아가서 이제 자수를 했습니다.
아하.
아무래도 뭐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해서 뭐 경찰이 탐문 수사도 벌이고 있고요. 또 이제 언론에 보도되고 하다 보니까 아마 이 10대 후반 여성이 느끼기에는 좀 심리적인 압박이 좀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점점 들어오는데. 어? 저도 자식을 키우지만 비정한 부모 얘기나 영아를 어디에 유기했다, 뭐 이런 얘기는 방송에서 듣고 싶지도 않고 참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사실 영아 유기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니까 국회가 특히 출생통보제 입법화를 서두르고 있는데, 출생통보제 이건 더 어려운 단어인데.
아, 네. 지금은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부모가 이제 의무를 가지고 지자체에 이제 출생 신고를 하죠. 그런데 이번 사건처럼 출생 신고를 하기도 전에 만약에 이제 부모가 아기를 유기하는 일이 생기면 사실은 정부가 이 출생 사실을 파악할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의료기관이라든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지자체에 알리도록 해서 이런 출생 신고 누락을 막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관련 법안이 이미 발의가 됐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선진국을 보면 이미 뭐 의료시설에서 출생 신고를 이제 통보를 하도록 이미 의무화된 나라들도 있고요. 또 국내에서도 관련 법안이 발의가 됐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국회에서 발목이 좀 잡혀 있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영아 유기 사건이 크게 이슈화되면서 사실 뭐 국회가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가긴 했습니다.
아, 그 발목이 잡혀, 왜 발목을 잡아요?
네. <laughs> 네.
그거 빨리 해지.
생명은 축복을 받아 마땅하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생명은 기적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자기가 태어나고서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라 축복을 받아서 태어난 거라고 그래요. 이제 막 세상에 빛을 본 아이가 뭘 안다고? 어? 아이를 가지고 낳았으면 버린다는 것은 꿈도 꾸지 마시고 책임감 있게 잘 키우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을 부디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뉴스는 조금 분위기를 바꾸겠습니다. 요새 주변에 캠핑하러 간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캠핑으로 좀 바꿔봅시다. 예.
네, 네.
민폐를 끼치는 캠핑족이 있다고요?
네, 제 주변에도 뭐 주말만 되면 아이들 데리고 캠핑장 가는 분들 많으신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만큼 좀 공중도덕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오호.
<laughs> 네.
<laughs> 제가 나름대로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네.
울산에는 몽돌 해변에 많이들 가신다고 들었어요.
네, 몽돌 해변도 많이 가시고 또 지자체 운영하는 오토 캠핑장도 많이 가시는데, 자, 그런데 요새 알박기 캠핑카들 때문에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허. 뭘 보가요?
알박기 캠핑.
알바끼 텐트는 내가 들어봤어.
네.
그걸 또 누가 또 이렇게 찍고 가고 그랬다고 뭐 그런 거 기사를 봤는데 알바끼 캠핑카는 또 처음 아니, 캠핑카를 땅 파고 거기다 박아요? 이게 뭐야?
아니, 알을 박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아니, 거북이가 알 낳고선 모래 백사장에다가 알을 박는 건 봤어도 차를 어떻게 거기다 박아? 이게 뭐니? 설명 좀 부탁합니다.
이게 해변이나 해수욕장에 가면 인근에 이제 무료 주차장이 개방돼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장기 주차를 하는 캠핑카들이 많고요.
예, 예.
또 이제 캠핑카를 보시면 이제 오물을 빼는 이제 호수가 있는데요. 그 호수를 또 우수관하고 연결하는 캠핑카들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
그리고 이게 캠핑을 하면서 인도까지 또 점령을 하는 사례가 있어서 이게 좀 뭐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이제 주민들일 텐데 상황이 어떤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들어봅시다.
차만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있으면 괜찮으신데 인도 옆에 이렇게 있으면 인도를 같이 쓰시잖아요. 그 인도에서 뭐 식사도 하시고 뭐 이런 거 지나다닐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죠. 이해가 갑니다.
네.
이게 전체의 캠핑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일부 사람들 때문에 다른 캠핑카까지 지금 욕먹는 거예요.
그렇죠. 네.
큰 대형 캠핑카를 주차를 하려면 주차구역 하나 가지고는 정말 부족하죠. 그런데 캠핑을 하려면 불판도 놔야 되고, 응? 겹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삼겹살이든지 오겹살이든지. 그리고 불판 깔아야 되고 인도까지 자리를 차지하니까 일로 지나갈 수도 없고 난 밥 먹는데 옆으로 이렇게 들여다볼 수도 없고 같이 앉아서 먹을 수도 없고 이게 이건 민폐를 끼칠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러니까 민폐를 끼치는 사례가 이뿐만이 아닌데요.
또 있어요?
이 공용 수돗물을 불법으로 이용하는 캠핑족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캠핑카의 물탱크를 채우기 위해서 이 공중 화장실이 있잖아요. 그 수돗물을 끌어다가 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지난해에는 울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수돗물을 끌어다가 개인 수영장에 물을 채워서 또 논란이 <laughs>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을 마실 수 있는 수도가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설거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심지어 이제 고기를 굽는 그 불판을 닦는 이런 캠핑족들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정말 캠핑족들이 아니라 민폐족이 아닌가 싶습니다.
야, 그거 잘 붙였네요.
네.
역시 남평론가, 캠핑족이 아니라 민폐족.
<laughs> 네.
그거 잘 붙였어요. 아니, 수도 그 여러 사람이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그 수돗물이 다 세금으로 나오는 건데 그 세금을 수도꼭지에다가 호스를 꽂아서 자기 수영장에다가 해? 왜 거기다 사우나 하나 차려놓지?
그렇죠.
이건 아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그래야지.
사실 이 정도면 뭐 과도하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 공용 수돗물을 용도에 맞지 않게 쓴 것이기 때문에 재물을 훔치는 절도죄도 성립이 된다고 하니까 이제 공용 수돗물도 아껴 쓰셔야겠습니다. 네.
공영 수돗물은 절도죄가 성립될 수 있다면 캠핑카도 어떻게 지자체가 좀 단속을 하면서 관리를 하고 좀 지도를 할 수 없을까요?
근데 이게 캠핑카는요, 법적으로 자동차로 분류돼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 공용 주차장에 장기로 이렇게 주차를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좀 문제가 되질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런데 뭐 단속할 근거는 없다고는 하지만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좀 불편을 겪는 일이니까요. 관련 법을 뭐 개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지자체가 좀 더 적극적으로 계도할 필요는 좀 있어 보입니다.
무질서한 알박기 캠핑카, 특히 공영 수돗물을 마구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든 없든 간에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는 행위잖아요. 하면 안 된다는 거. 옆에서 아들, 딸들이 다 보고 있는데 거기서 그거 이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나만 편해지자고, 나의 가족만 편해지자고. 남을 불편하게 하는 행동은 하려고 생각도 하지 마시고 계획도 잡지 마세요. 아셨죠? 오늘 또 너무너무 깔끔하고 정확하게 설명해 주신 평론가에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